천팔백팔십사 년 칠월 삼 일 한국 선교 시작되다. 이천이십사 년도는 구한말 선교를 시작한 지 백사십 년이 되는 해. 왜 우리는 처음에 그 시작을 알아야 하나? 예를 들면 개신교 선교사 눈에 비친 천팔백팔십 년대 조선은 아비규환의 생지옥으로 묘사한다. 왜 기독교인들은 조선을 저주하고 비방할까? 왜 기독교는 일본의 신사참배를 적극 수용하고 선교활동을 애국활동으로 미화하는지? 해방 이후 기독교는 왜 민간인 학살에 적극 나섰고 왜 어려운 이웃을 보살피기보다는 사학재벌로 자본주의 기독교가 되었나? 왜 기독교는 세월호 유가족을 조롱하였나? 그것은 결국 세습을 당연시하는 현재의 한국교회가 지닌 정체성을 이해하는 단초가 되기 때문이다. 장로교는 첫 주재 선교사인 알렌 의사가 서울에 온 천팔백팔십사 년 구월 이십이일을 선교 기점으로 본다. 감리교 하시하라 추사는 천팔백팔십사 년 유월 이십사일 맥클레이 입경을 복음 전래의 기점이라고 주장한다. 감리교는 맥클레이가 고종의 윤허를 받았다는 소식을 김옥균으로부터 전해받은 천팔백팔십사 년 칠월 삼일로 상정한다. 더불어 선교 주체는 미 감리회 해외 선교부라 주장하며 맥클레이 선교사를 조선 선교의 양아버지라고 추앙한다. 하지만 최초의 한국 선교 역사적 평가는 단순하다. 이미 천팔백칠십구 년 의주청년 네 명과 한의사 출신 상인이 각각 맥킨타이어 목사로부터 세례를 받았고 천팔백팔십사 년 존 로스 목사와 함께 최초로 성경 번안 작업을 하였다는 게 역사적 정설이다. 감리교 주장대로 미국에 파견된 보빙사와 가우처 목사 간 아주 우연한 만남이 있었다. 선교 오십 주년에 방한한 케이블 목사는 이 만남이 하나님의 뜻 곧 신의 한 수라고 했다. 물론 이는 당시 동참한 주한 미국 공사 푸트와 역관으로 참여한 하버드 출신 로웰 박사와 사전에 비공식 교섭이 있는 것으로 추측한다. 미국 가우처 목사는 자체적으로 본국 선교사를 파송하지 않고 왜 일본 담당 맥클레이 선교사를 조선에 보냈을까? 결국 이런 결정이 향후 한국 기독교의 정체성에서 일본 교단의 종속적이고 권력지향적인 체제라는 사실이 태생적으로 배태한다. 일본 기독교 교계 지배하에 한국 기독교 교계는 급속히 친일화하였고 총독부 권력에 순응한 대한민국 교계는 해방 이후 친미 독재 권력에 순응하여 극우 반공 기독교로 변모하게 된다. 심지어 청일전쟁, 러일전쟁 당시 수많은 보부상 출신 기독교 교인들이 일본군 첩자 내지 군수품 운송 업무에 종사한다. 이때 참여한 보부상 그룹들이 식민지 시절 명동파로 해방 이후에는 서북청년단 등과 같은 민간인 폭력 조직으로 부활한다.
미국 정부의 한반도 불개입 정책. 서구 국가 중 제일 먼저 주한 공사관을 설치한 것도 미국이었고 카스라, 태프트 밀약으로 조선에서 제일 먼저 철수한 것도 미국이었다. 미국 정부의 정치 불개입 정책에 따라 본국 교단 지시를 받는 선교사는 개인의 순수 열정에만 의지하는 한계를 노출시켰다. 따라서 삼일운동 당시에도 수많은 기독교 학생들이 만세 시위에 동참하였지만 기독교 학교 선교사들은 학생 시위를 적극 막았다. 이런 미국의 정책 때문에 조선에 파송된 미국 선교사들은 철저히 현지화 전략을 추구한다. 자신의 이름을 한국식으로 개명하고 한국어로 설교하고 심지어 우상 숭배라는 한국의 재래 문화도 받아들인다. 더구나 교세 확장을 위해 조선 정부에 철저히 학대받는 여성, 백정, 천민 노비들에게 서양의 의학 교육을 전수함으로써 그들을 철저한 신앙인으로 포용한다. 당시 천민들은 노비, 광대, 무당, 사당, 백정 등 사회의 가장 낮은 계급의 사람들이었다. 이들은 일종의 재물과 같이 매매, 상속이 가능하였고 거주 이전의 자유도 없었다. 당시 조선은 철저한 봉건적 신분사회로 남녀가 장막으로 막은 장막교회 그리고 백정교회, 양반교회로 분리되어 예배를 보았다. 특히 천팔백팔십칠 년 서울에서 벌어진 콜레라 등 역병에 의한 수많은 사람들이 조선 정부의 무능에 목숨을 잃었다. 민중들은 오직 무속신앙에 자신의 목숨을 기대는 상황이었다. 여성 해방을 외친 기독교인들은 왜 조선의 처녀들에게 위안부로 성전에 동참하라고 외쳤는지, 왜 기독교 교인들은 조선 정부의 적대적이고 무능을 조롱하고 그 대안으로 문명국 일본을, 작금의 한국교회는 오히려 차별금지법 반대를 고수하고 있다. 보빙사절단 방미. 십구 세기 조선의 경제는 중국과 일본에 비할 수 없이 낙후되었다. 더구나 제물포 조약 체결 이후 조선은 육십 년 세도 정치가 마감되고 고종 친정 이후 크게 세계의 정치 집단 간 정쟁으로 불안하였다. 개화를 반대하는 위정척사파는 외양일체론을 주장하며 기독교를 오랑캐 종교라고 반대한다. 심지어 천팔백팔십일 년 조선 책략을 비판한 영남만인소로 고종은 정치적 위기를 겪고 있었다. 이에 반해 친청 민씨 일파인 동도서기파는 청나라와 같은 점진적 개혁을 추구하였다. 개화파는 일본 메이지 유신처럼 급진적 개혁을 추진하자 정치적 긴장이 높았다.
당시 김옥균은 유교주의 학자로 진보적 사상가였지만 기독교에 대해서는 완강히 배타적이었다. 결국 김옥균은 기독교를 종교로 보지 않고 조선개화에 유리한 문명으로 보았다. 고종의 미국 짝사랑. 선교사들이 입국하기 삼 년 전 천팔백팔십이 년 조선과 미국은 한미 우호 수호 조약을 체결한다. 당시 이홍장은 한미 수호 조약에 조선이 청나라 속국임을 명기할 것을 요구하였다. 하지만 미국의 로버트 윌슨 슈펠트는 우리와 조약을 맺는 조선은 독립국이다라고 이를 거부하며 조미수호 통상조약을 체결한다. 이런 미국의 행동은 그동안 강대국들로부터 휘둘려왔던 조선 정부에게는 우호국으로 인식하기에 충분하였다. 한미수호 조약은 조선이 구미각국과 체결한 조약 가운데 가장 첫 번째 조약이었다. 당시 미국은 한반도 국제 세력 간 역학관계상 단지 상업적, 선교적 이익만 추구하려는 전략이었던 것이다. 드디어 천팔백팔십삼 년 사월 초대 주한 공사푸트가 부임하였다. 당시 조선의 국력은 너무 빈약하여 미국의 공사관을 설치할 형편이 되지 못했다. 천팔백팔십삼 년 칠월 민영익의 보빙사절단은 미국 후트 공사가 타고 온 군함 모노카시 호를 타고 방미길에 오른다. 미국식 교육과 병원을 설립하라. 고종은 급변하는 국제정세에 대처하고 부국 강병의 길을 찾고자 통리기무아문을 설치한다. 통리기무아문은 개혁정책으로 교육개혁, 병원 설립 등을 추진하고자 미국과의 수교를 추진한다. 아서 대통령에게 고종의 국서를 전달한 보빙사들은 뉴욕에서 국제박람회, 발레 공연, 백화점, 병원, 은행, 우체국, 산업시설, 군사시설, 행정시설 등을 방문 견학한다. 천팔백팔십삼 년 구월 보빙 사절단이 기차로 이동 중 볼티모아역에서 승차한 가우처 목사를 만난다. 일반적으로 가우처 목사가 우연히 기차에서 보빙 사절단을 만난 것으로 알고 있으나 기이부 목사의 글에서 보면 가우처 목사가 보빙 사절단을 방문한 것이다. 우연한 만남, 신의 한수라고 말하는 것은 신앙적 역사 왜곡이다. 가우처 목사는 맥클레이 선교사에게 조선 선교 가능성을 타진토록 한다. 이에 맥클레이가 조선을 방문하였고 병원과 학교 설립에 대한 제안서를 제출해 고종의 윤허를 받아 한국교회가 시작되었다. 아직 쇄국 정책의 여운이 있는 때에 맥클레이라는 외국인이 조선 정부의 공식 초청도 아니고 인천에 도착한 맥클레이 목사는 일본 영사 고바야를 방문하였고 그가 제공한 교군을 타고 서울로 향하였다. 이후 맥클레이는 미국 공사가 주최하는 파티에 참석하였고 일본 대사관도 방문하고 김옥균 자택도 방문한다.
하지만 마침 김옥균이 외출 중이라 일본어로 변역된 소개서와 제안서를 두고 왔을 뿐 고종과 맥클레이 면담은 전혀 없었다. 일주일 후 맥클레이를 만난 김옥균은 전날 밤 왕이 신중하게 검토하고 허락했다는 소식을 전한다. 결국 한국 선교 윤허를 받은 것은 미국을 고려한 고종의 결단과 불교신자 김옥균의 국제정세 인식 때문이었던 것이다. 그런데 고종은 왜 맥클레이의 선교 사업을 허락했는가? 에 대해서 감리교회와 역사학자들은 애써 외면한다. 당시 서양 종교인의 병원과 학교를 설립하겠다는 맥클레이 제안에 대한 고종의 입장은 그리 단순하지 않았다. 중국 의화단 사건처럼 제국주의적 선교에 따른 민중과의 마찰은 상존하였다. 대표적 사건이 영아 납치 소동이었다. 천팔백팔십팔 년 유월 미국 공사관 서기 찰리 롱이 조선 어린이들을 촬영한다. 사진에 찍힌 아이들 가운데 어린이 시신이 발견되었다. 영아 소동이 발생한 또 다른 이유는 서울에 거주하고 있던 외국인들이 우유를 마시고 있었기 때문이었다. 조선인들은 외국인들이 조선의 여자들을 납치한 뒤에 여성들의 가슴을 절단해서 우유를 만드는 것이라고 믿었다. 사태가 악화함에 따라 폭도들이 서울에 있는 외국인 거주지역을 습격하려 한다는 소문이 팽배했다. 이에 미국 공사 딘스모어는 제물포에 정박 중인 미군함 에섹스호로 전보를 보내 단순히 병원과 학교를 세우자는 제안에 단순 설립 허가의 문제를 넘어 정치적 배경이 있을 것이라고 보는 게 합리적이다. 보빙 사절단은 두 팀으로 나눠 귀국길에 올랐다. 민영익, 서광범, 역관 변수 일행은 미국 정부의 군함 제공으로 여섯 개월간 유럽 순방길에 올라 뉴욕, 리스본, 마르세이유, 런던, 파리, 나폴리, 카이로, 싱가포르, 일본 나가사키 등을 거쳐 천팔백팔십사 년 오월 귀국하였다. 반면 홍영식, 로웰 등은 워싱턴을 떠나 기차로 대륙을 횡단, 샌프란시스코와 요코하마를 거쳐 귀국한다. 귀국한 홍영식은 고종에게 미국의 교육제도 도입과 병원 설립을 주창한다. 고종은 친히 기독교 사학의 이화라는 학교명을, 아펜젤러에게는 배양영재를 하사하고 여기에서 배재학당이 시작된다. 조선 청년들의 영어 사랑은 뜨거운 열풍을 일으킨다. 콜레라 때문에 설치한 시병원은 알렌에 의해 천팔백팔십오 년 사월 최초의 서양식 병원 제중원 설립 당시 광혜원을 개원한다.
알렌에 대한 소문이 나자 환자들이 몰렸다. 알렌은 비싼 시계를 들고 와 수술해달라는 사람도 있었다고 기록했다. 제중원은 선교거점이 된다. 초창기 선교 열정에 충만한 선교사들 적극 참여로 한국 선교는 시작되었다. 일본에 체류 중인 선교사들이 조선으로 부임하면서 이들에 의해 조선에 대한 비방과 이미지 왜곡은 심각하였다. 하버드 출신으로 일본 여행 중이던 미국의 천체 물리학자 로웰이 보빙사 통역관으로 초청받아 쓴 조용한 아침의 나라이라는 책을 저술한다. 이를 본 동경대 교수 그리피스는 한국을 한 번도 방문하지 않은 채 일본인들이 주는 자료를 참고하여 그리피스는 은둔의 나라 조선이라는 책을 발간한다. 이 책은 모두 서구적 시각으로 스펜서의 사회진화론으로 조선을 야만국 비문명화 국가로 각인시킨다. 이들에 의해 서구 사회는 조선 민족은 정직하지만 열등하고 고종은 비겁한 왕으로 각인된다. 개화 이후 많은 선교사들은 인종주의적 차별과 친일파적 제국주의적 선교를 이어갔다. 심지어 많은 선교사들은 교인을 노예처럼 부리며 호사를 누리며 전도활동을 이어간다. 결국 이들 친일파 선교사에 의해 아직도 미 국무부의 동북아시아 정책은 미일동맹 중심으로 이어져 가고 있다. 물론 아펜젤러와 헐버트 같은 선교사들은 한국 독립을 위하여 여론을 조성하고자 노력한 것은 사실이었다. 민비시해 사건 이후 알렌, 언더우드, 헐버트 등 선교사들은 칠 주 동안 밤낮 당번을 정해 고종을 지켰다. 밤새도록 고종의 침실을 지키고 고종 독살을 피해 언더우드 집에서 음식을 배달토록 하였다. 이에 감사한 고종은 언더우드에게 사인 참사검을 하사한다. 결국 역사적 팩트는 간단하다. 고종의 감리교회 선교 허락은 조선의 부국 강병을 위해 주체적으로 결정한 고종의 개혁 프로젝트인 것이다. 다만 비극인 것은 그것은 고종의 일방적 미국 짝사랑이었던 것이다.